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이 양원역 뒤에 캠핑장 그쪽 에, 동산에 에, 와 있어요. 아침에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. 아, 그래도 이제 몸이 너무 어, 뚱뚱해져 가지고. 예. 근데 오늘 제가 발견한 것이 뭐냐 하면 이 살구에 대한 거예요. 이 좀 운동기구 앞쪽에 보면 어, 이 살구가 아, 열렸어요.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일 수도 있죠. 예. 예, 이 밑바닥을 한번 볼게요. 음, 예, 제가 어, 며칠 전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운동을 하니까 발견한 사실이 뭐냐, 이 그 살구가 어, 새들을, 새, 새들이 살구를 먹고 있더라고요. 어, 우리가 이제 이게 뭐 따서 먹을 수도 있고 주워서 먹을 수도 있지만 이 살구는 인간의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, 새가 먹는 것을 발견하고 제가 조금 뭐 알고는 있었지만서도 직접 이렇게 먹는 걸 보고 좀 어, 경이롭다고 할까? 예, 그런 걸 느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또 하나 또 발견했어요. 뭐냐? 이제 깨진 살구네요. 예. 이렇게 이제 떨어지면서 성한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불만을 가졌었죠. 아, 이거 좀 떨어지면 좀 주워서 먹으면 참 좋은데. 음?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그 새들이 이렇게 쪼아서 먹어가지고 그 힘에 의해서 떨어진 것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을 또 개미가 먹고, 또 개미가 먹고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지나갔는데, 이게 지저분하잖아요. 그래서 이 살구를 어, 뭐 괜찮은 살구는 몇 개 주워서 먹, 먹기도 했지만 이, 이 깨진 것은 저기 이제 지저분하니까 저쪽에다 버렸어요. 이 숲속에다가 저기다가 던져버렸죠. 그런데 오늘은 또 뭘 발견했냐면 이 여기를 한번 봐보세요. 이 살구가 이 꽃에 이 꽃에 수분을 공급하고 있지 않습니까? 너무 아름답죠. 뭐 제, 아, 저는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우리가 인간이 이, 인간에게 주는 이 자연이, 이 자연이 꼭 우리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든 이 생명체한테 다 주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구 제가 놓은 거 아니에요. 예, 연출한 거 아닙니다. 그냥 자연스러운 걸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걸 보고 아, 좀 자연의 이 경이로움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일, 어, 매일 이제 여기 올 때마다 저 숲속에다가 어, 먹을 수 없는 이 살구를 던져서 버렸는데, 오늘은 어, 이, 어, 저기, 저기 반대편, 반대편에도 던졌어요. 저기 반대편에서 던지니, 던지면 새들이 저쪽에 와서 먹을 것 같아서요. 이쪽에서는 새들이 잘 못 먹더라고요. 사람들이 운동을 하러 오시니까, 예. 그러니까 좀 운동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그러니까, 예, 못 먹더라고요. 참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. 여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손을 닦을 수 있는 이러한 것도 이렇게 참 친절하게 마련해 주시고, 그쵸? 예. 약이죠. 예. 꽃도 많이 폈네요. 예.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오면 좋아하는 저 나무예요. 엄청 크죠? 너무너무 예쁘게 자랐어요. 칡도 생, 어, 칡도 나고. 어, 오늘 이 자연 속에서 어, 배우는 이, 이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